자, 좋아요. 자, 반갑습니다. 김용녀예요. 자, 이번에는 자, 전 앞에 공략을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자, 지가르데 큐브. 이 지가르데 큐브, 포켓몬 지가르데의 코어와 셀을 모으기 위한 도구, 지가르데에게 기술을 가르칠 수도 있다. 이 큐브죠. 아이고. 자, 전부 모았습니다. 100개. 누구나 모으실 수 있고요. 쉽게 모으실 수 있죠. 자, 이 100개 모은 거로 한번 이번에 지가르데 퍼펙트 <laughs> 지가르데 만들어 봅시다. Very totally perfect한. 자, 지금 이곳은 16번 도로예요. 16번 도로. 16번 도로. 자, 여기 16번 도로, 울라울라 섬의 16번 도로 이곳에 오면은 이제 지가르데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섬이고요. 여기까지 오셔야 하실 수 있는데, 자, 여기 오른쪽 센터에서 바로 오른쪽에 여기 이 허연 얼룩이들이 지키고 있는 이 집이 있습니다. 자, 이곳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지금 최초로 들어간 상태의 이벤트가 아마 발생을 할 거예요. 오잉? 기다리고 있었어. 그럼 리본 머신의 설명을 해줄게. 지나는 시간을 지체하지 않네요. 지가르데의 셀과 코어는 뭐하니? 전부 다 모았습니다. 셀과 코어 합쳐서 10개 이상 있네요. 100개인데요. 100개인데! 아무튼 설명할게. 리본 머신은 포켓몬 지가르데와 관련된 장치야. 머신을 사용해서 지가르데의 합성과 분리 두 가지를 할 수 있어. 합성이란 지가르데를 포켓몬을 만들어내는 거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두 개의 패턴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지가르데에게 모은 셀을 더하는 패턴입니다. 한마디로 지가르데가 이미 있는데 거기에다 지가르데 셀을 더 더해서 다른 폼으로 만들 수 있다 이 얘기죠. 두 번째는 셀만으로 새로운 지가르데 만들어내는 패턴이야. 한마디로 지금 제 상황이에요. 지가르데가 없죠. 다음으로 분리를 설명할게요. 지가르데를 분리한다. 즉 셀로 되돌리는 거야. 분리한 셀은 지가르데 큐브로 되돌아갑니다. 참고로 우리를 알로라로 심부름 보낸 박사님이 조사한 바에 의하면 지가르데는 100개의 셀과 코어로 나누어져 있다고 합니다. 다 모았어요. 다 모았다고 이 녀석들아. 셀과 코어의 수에 따라 지가르데 모습도 바뀐다. 다시 말해 폼 체인지라는 거야. 어째서 칼로스 지방의 질서를 지킨다고 전해지는 지가르데가 알로라의 무언가가 일어날 징조라도 되는 걸까요? 지가르데의 셀과 코어를 모으면 알 수 있을지도 모르지. 그럼 여기서 이만. 자, 그렇게 <laughs> 칼로스를 지키려던 지가르데와 지우 개굴닌자 둘 다 알로라로 오게 됐네요.
자, 아무튼 이 리본 머신 이거 딱 봐도 지금 지가르데 퍼펙트 폼이랑 비슷한 게 생겼는데 이걸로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 자, 저는 100개를 모았기 때문에 100개가 만들어집니다. 자, 여기서 또 미리 말씀을 드리자면 10개 모으시면은 10개 모으면 10%, 그리고 50개 모으면은 50% 지가르데가 만들어지는데 여기 또 차이점이 하나 있다면요, 약간 달라요. 그 전당 등록을 하기 전에 만일에 지가르데 30%, 아니 10% 셀을 만들면은 레벨이 30으로 나오는데 전당 등록 후에 이거 10%를 만들면 레벨이 50으로 고정이 됩니다. 50이 나와요. 50. 10%라고 해도 50짜리 지가르데가 나오는데, 자, 아무튼 이번에 퍼펙트를 만들어 볼 거기 때문에 해보도록 하죠. 자, 합성. 자, 지가르데 큐브만. 자, 잠깐만요. 자, 지가르데 큐브의 코어 셀만으로 지가르데를 합성합니다. 지가르데 큐브 100개로 특성 Swarm Change를 가진 완성체 지가르데가 완성됩니다. 만일에 이게 뭐지? 그 10%나 50%는 오라 브레이크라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녀석의 100%는 예, Swarm Change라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또 주의할 점은 100%를 만들게 되면은 그 뒤로 분해를 할 수가 없어요. 분해를 할 수가 없고요. 자, 또 말씀을 드리자면 이번 녀석은 싱크로라는 그 성격을 고정하는 그 특성이 먹어요. 지금 굉장히 시간 끄는 게 아니라 설명할 건 다 하려고. 자, 지금 조심스러운 성격 싱크로를 가지고 있는데 이 녀석으로 한번 싱크로가 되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싱크로를 합성해봅시다. 자, 지가르데 큐브만. 자, 해볼게요. 오! 오! 새로운 지가르데가 탄생했다. 자, 그래요. 특성 Swarm Change를 가진 완전체 지가르데다. 지가르데는 볼에 들어갔다. 자, 지가르데. 오잉, 왜 퍼펙트 폼이 아니지? 자, 지가르데. 번쩍번쩍해요. 전설 포켓몬이죠. 야, 무지개 홀로그램도 있어. 전설 포켓몬이 등록됐다로 렛츠로 체크다로토. 자, 질서 포켓몬 50% 폼. 오잉, 왜 50%지? 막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자, 이 녀석은 특성으로 변신을 합니다. 변신을 해요. 자, 생태계를 감시하고 있다고 여겨지고 있다. 더 큰 힘을 숨기고 있다는 소문이다. 뭐 이렇게 돼 있네요. 오오오, 영롱해. 징그러.
자, 좋아요. 오잉? 왜 퍼펙트가 아니지? 자, 지가르데. 자, 지가르데 특성 Swarm Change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HP가 절반이 되면 셀들이 응원하러 달려와 퍼펙트 폼으로 변신한다 라고 하네요. 자, 보면 조심스러운 성격, 역시 싱크로가 먹는 거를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싱크로가 먹어요. 자, 이 녀석은 이제 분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100%와는 다르게 분해를 할 수가 없어요. 분리. 자, 지가르데 한번 분해를 눌러볼게요. 자, 특성 Swarm Change를 가진 완전체 지가르데는 셀들이 서로 단단히 묶여있어서 분리할 수 없습니다. 자, 이렇게 나오네요. 자, 이렇게 되면 예, 분리를 못하게 되는 거예요. 자, 이제 이 녀석을 한번 써봐야지. 써봐야죠. 자, 일단은 여기 지가르데 큐브가 있습니다. 이 큐브로 기술을 가르칠 수가 있어요. 사용한다. 지가르데에게 쓰면은 모습을 바꾼다. 이거로 모습도 바꿀 수 있습니다. 이렇게 10% 폼으로 바꿀 수 있는데 바꾸게 되면은 종족값이 떨어지기 때문에 뭐 본인 취향대로 알아서 고르시면 될 것 같고요. 10% 폼으로 바꿀 수 있어요. 성격 얘 방금 조심이었죠? 아니요, 성격 얘 조심보다는 물리가 낫지. 이건 그냥 예를 들어서 보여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사용한다. 그리고 기술을 배운다. 이렇게 5개가 있습니다. Core Punisher, Thousand Arrow, Thousand Wave, 신속, 용의 춤 이렇게 배울 수 있죠. 일단은 신속 빼고 다 배워볼게요. 아니, 신속 뭐 다 배우지 뭐. 아니다. Z기술 보고 싶은데. Z기술 이것저것 좀 볼까요? 바위 Z기술 볼까? <laughs> 일단 지가르데 선두에 두고요. 자, 이 녀석의 퍼펙트 폼을 보기에 좋은 곳은 여기 강한 곳이죠. 포니 광야로 가볼게요.
연쇄가 깨졌다. 맙소사. 자, 여기 포니광야. 저 녀석이 올 때까지 기다릴까? 자, 퍼펙트 폼의 위험을 한번 하리몽! 하리몽이 나오네요. 뭐가 됐든 별 상관없지만. 자, 퍼펙트 지가르데요. 퍼펙트입니다. 퍼펙트라고요. 자, 흑안개. 자, 흑안개를 쓰면서 이 녀석이 날 때릴 때까지 좀 기다려봅시다. 기사회생? 자, HP가 50% 까이면은 얘가 변신을 하는 그런 특성이에요. 얘 왜 이래? 너 왜 이러니? 자, 인파이팅. 아! 아, 달았다! 달았다! 50% 달았다! 어떻게 되니? 많은 기척이 느껴진다! Swarm Change! 오! 오, 예, 오! 어! 으앙! 자, 지가르데 퍼펙트 폼으로 바뀌었다. 자, 이렇게 퍼펙트네요. 자, 제트 기술. 제트 모래바람. <laughs> 제트 모래바람. 제트 모래바람에 뭐 나가? 머슬! 머슬! 이러면은 뭐 안 나가지 않나, 이펙트? 모래바람. 왜? 내가 왜 이걸 넣어놨지? 나 별 생각 없이 넣어놨네? 자, 좋아요. 아무튼 뭐 이렇게 되네요. 예. <clears throat> 자, 조금 이따 보기로 하고 잠깐 도감 좀 살펴봅시다. 조금 이따 제트기술 보기로 하고. 어디 갔지? 여기 있다. 지가르데. 이 녀석이죠. 자, 여기에 폼을 다른 걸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왼쪽으로 넘기면은 이렇게 10% 폼이 나오고요. 하잉, 귀여워라. 자, 이 녀석 질서 포켓몬 퍼펙트 폼. 포켓몬 한 마리, 6마리만 잡았거든요. <laughs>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퍼펙트 폼을 볼 수가 있습니다.
퍼펙트 폼이에요. 건담. <laughs> 건담이라 어디서 본 것 같은데? 그랑조? 그랑조 비슷한 로봇이 있었는데? 처음부터 100%는 안 되고 50%로 시작이 돼야 돼요. 지가르데. 오, 이렇게 나온다 이제. 야, 그래. 아, 그래. 이미 피가 달아있는 상태로 들어가면은 이미 바로 변신하지 않을까요? 너 왜 피가 차있니? 제가 얘 왜 피 차있어? 나 회복해줬니? 자, 땅 Z를 한번 지어줘 볼게요. 회복이 돼버리네? 자, 지가르데 큐브 사용해서 기술을 가르칠게요. 아이고, 모습 바꾼다 말고. 스토리 깡패인데 그 스토리 중에 못 쓰죠, 이걸. 자, 조사한다. 아니, 조사한다가 아닌데? 기술을 배운다. 코어 퍼니셔. 일단 다 지우고 배워볼게요. 코어 퍼니셔. 일단 다 배우고 그 다음에 봅시다. 다른 버전에서 가져온 거 아니에요. 다 모은 거예요. 사우전드 에로 10%로 바뀌는 거 봐주세요. 알겠습니다. 잠깐만요. 사우전드 웨이브. 야, 다 전용기야? 장난이 아닌데? 기술 다 보자, 기술도. 자, 돌아다닙시다. 야, 피달기가 어렵겠는데 얘는? 712가 나와버렸다. 자, 우리 지가르데짱. 자, 코어 퍼니셔. 드래곤 타입의 데미지 100짜리 전용기예요. 데미지 준 상대가 이미 행동을 끝냈다면 상대 특성을 없애버린다? 후공, 뭔 소리야? 후공으로 때리면 특성을 지워버린다는 얘기 아닌가요, 이건? 자, 그라운드 포스. 대지의 힘을 모으고 상대에게 집중시켜서 데미지 준다. 데미지 90이에요. 사우전드 에로. 떠있는 포켓몬도 맞출 수 있다. 떠있는 상대 또 맞아서 땅이 떨어진다. 우와! 야, 사기인데? 비행 타입한테 이제 땅 기술을 맞출 수 있다는 얘기죠? 자, 이거 사우전드 웨이브는 전투에서 도망칠 수 없게 하는 거네요. 써볼까? 사우전드 에로. 오, 하늘에서 세포가 빗발친다. 리프 스톰. 그래, 더 때려! 더 때려라! 자, 그라운드 포스도 써볼까? 그라운드 포스.
됐다. 리프 스톰. 아, 피가 달았다. 자, 많은 기척이 느껴진다. 스톰 체인지. 왔는가 보디. 자, 퍼펙트 폼. 도움을 요청. 도움은 오지 않았다. 너 친구가 없구나. 자, 한번 제트 파워 한번 써볼게요. 자, Thousand Rising Land Over. Ground Force는 185의 데미지 주고요. Thousand는 180. 이건 175, 5씩 떨어져요. <laughs> 맨 위에 있는 Rising Land Over가 제일 세네요. 가자! 지구방위대 후레쉬맨! 고. 자, Rising Land Over. 으앙! 지구 내까지 뚫고 간다. 간신히 쓰러뜨리네. 자, 이렇게 쓰네요. 지가르데 전용 Z는 잘 아직 확인을 못했네요. 자, 그 다음에는 이번엔 10% 폼에서 변신해보자. <laughs> 멋진 쓰레기라뇨. 자, 모습을 바꾼다. 자, 지가르데 10% 폼으로 교체했어요. 관리. 아, 그러고 보니 변신한 상태에서 관리할 수 있나? 해보자. 자, 밀탱크네요. 자, 이번엔 캐산. 자, 코어 퍼니셔 한번 써보자. 코어 퍼니셔. 오! 오! 뭐야, 뭔데? 날았어! 내 발로 날았어! 제트! 야, 이 제트 뭐야! 아야! 이 제트 뭐야? 야, Z를 그리시네요, 아주. Z를 눌러서 조의를 표하십시오. 한 대 맞으면? 무언가를 깨달았어요. 야, 근데 피가 차는 게, 뭐, 장난이 아닌데? 왔는가, 보디. Thousand Wave 안 받나요?
자, 이번에도 이렇게 100% 폼으로 진화를 하네요. 제트파워. 자, Ultimate Dragon Burn? <laughs> 야, 데미지 뭐야? 140? 뭐야 이건? 140밖에 안 돼 왜? 야, 100짜리에 Z기술을 썼는데 왜 140이 되죠? 무슨 공식이야 이건? 왜죠? 왜 때문이야 이건? 유혹을 썼다. 효과가 없는 것 같다. 성의 없어요. 오, 뭐야 이거 뭐야? 에너지 발손해. 자, 전력의 Z기술 Ultimate Dragon Burn. 뭐 한 거야? 왜 두 번 쏴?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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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지다. 잠깐, 관리 나올 때까지 봅시다, 우리. 잠깐만. 관리 좀 봅시다, 관리. 자, 우리 친구 깨비드리조예요. 깨비드리조. 자, 깨비드리조인데 아까 기술이 있었죠. Thousand Arrow. 이거는 떠있는 포켓몬도 맞힐 수 있다. 떠있던 상대를 맞아서 땅에 떨어진다. 이거 한번 써볼게요. 진짜 떨어지나? 드릴라이너. 야, 니가 땅 기술을 쓰면 어떡하냐? 야, 이거 이펙트 봐라. Thousand Arrow. 오호. 야, 애초에 이게 왜 땅 기술이야? 떨어뜨리기를 당해서 땅에 떨어졌다. 오호. 자, 이번엔 Thousand Wave를 써볼게요. 아까 안 써봤죠? 드릴라이너. 야, 이렇게 되면 변신하고서 바로 공격을 하겠네? 안 하네? 일단 공격, 뭐야? 왜 변신 안 해? 변신해야지, 친구야. 많은 기척이 느껴진다. 아! 야, 뭐야. 공격을 한 뒤에 변신을 하네. 군집이랑 비슷하네요. 자, 제트파워. 한 번 더. 날개식이 있었다. 우왕. 턴이 끝나야 변신하네요. 예. 에너지파! 근데 저 정도의 손을 벌림은 킹오파에 나오는 애들 하는 건데? 아웃소포겐인데 이건? 이거 뭔가 잘못 만든 것 같은데요? 백! 자, 깨비드리죠. 안녕.
가자. 자, 지금 지가르데를 반필 깔아놨고요. 지금 관리를 보기 위해서 지금 이곳에 포마을에 왔습니다. 왔다. 자, 이번에 지가르데 퍼펙트 폼으로 관리가 되나 한번 해볼게요. 아이고! 안 쓰러지네. 자, 스롬 체인지. 자, 이제 쓰러뜨립시다. 자, 싸우전대로. 야, 몸에서 나가네. 입에서 안 나가고. 빨로 감사해요. 자, 이번에야말로 관리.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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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뭐야! 야, 무슨 그 커다란 애 올 것처럼 해놓고 왜 갑자기 또 퇴화해, 갑자기. 방금 커다란 애로 클로즈업 됐잖아! 자, 결과로는 안 되는 걸로. <laughs> 야, 안 되네요.